올겨울 에프에이 시장은 벌써부터 관심이다. 최근 에프에이 시장에 소극적이었던 롯데와 두산이 이번에는 과감한 배팅에 나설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기 때문이다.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서 물러나 있던 두 팀이 참전한다면 에프에이 시장 가격이 과열될 수 있다. 두산은 전통적으로 외부 에프에이 영입 사례가 적다. 최근에는 내부 에프에이를 줄줄이 떠나 보내면서 전력이 약해졌다. 김현수 엘지, 양의지 엔씨, 오재일 삼성, 최주환 에스에스지, 이용찬 엔씨, 박건우 엔씨 등이 두산을 떠나 다른 팀 유니폼을 입고 있다. 그런데 올 겨울에는 다를 것이라는 것이 야구계 인사들의 공통 전망이다. 이승엽 신임 감독을 영입한 두산이 에프에이 등 전력 보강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는 의견이다. 코치 경험도 없는 이승엽 감독을 사령탑에 앉힌 것은 최소한 오 강 싸움은 해볼 만한 선수층을 만들어 놓고 싸울 수 있게 해줄 것이라는 예상이다. 두산은 올해 최악의 성적표로 시즌을 마쳤다. 팀 역대 최다패 팔십이 패와 함께 창단 첫 구 위 성적표를 받았다. 이제 더 이상 화수분 야구도 한계다. 이승엽 감독을 보좌할 김한수 수석 코치, 고토 타격 코치, 조성환 수비 코치 영입으로 초호화 코칭 스태프를 조각하고 있다. 그 다음은 선수 보강일 것이다. 레전드를 감독으로 영입하고서 팀 전력이 약체라면 자칫 구단도 신임 감독도 씻을 수 없는 생채기를 입을 수 있다. 두산은 이천십오 시즌을 앞두고 롯데에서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십 승 투수 장원준을 사 년 팔십사억 원에 깜짝 영입한 전례도 있다. 당시 두산답지 않은 파격적인 영입이었다. 이를 발판으로 이천십오에서 이천십육 년 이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했다. 공교롭게 두산은 이천십오 년 김태형 초보 감독에게 사령탑을 맡겼다. 이승엽 신임 감독에게도 큰 선물이 기대된다. 롯데도 올 겨울에는 스탠스가 다르다. 지난해 손아섭 엔씨를 붙잡지 못하고 않고 지역 라이벌팀으로 떠나가게 했다. 최대 약점인 포수 영입은 수년째 미뤄져 왔다. 이천십구 년 롯데의 팀 연봉 신인, 외국인 선수 제외는 총액 백일억 팔천삼백만 원이었다. 열 개 구단 중 유일하게 백억대로 일 위였다. 전년도 우승팀 에스케이 구십육억 천오백만 원, 전전년도 우승팀 기아 구십억 팔천팔백만 원보다 더 많았다. 이천이십이 년 롯데의 팀 연봉은 오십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삼 년 사이에 절반으로 대폭 줄였다.
열 개 구단 중 팔 위로 팀 연봉이 슬림해졌다. 삼십 대 중반 선수들을 내치고 리빌딩에 들어간 한화 삼십구억 사천만 원, 모기업이 없는 스몰마켓 키움 사십칠억 삼천오백만 원 많이 롯데보다 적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프랜차이즈 스타 이대호는 은퇴한다. 고액 연봉자가 또 한 명 줄어든다. 롯데는 취약 포지션인 포수, 내야수의 에프에이에 관심을 갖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십구 년 구월 부임한 성민규 롯데 단장이 온전한 새 시즌을 보냈다. 이천십구 년 최하위였던 롯데는 칠 위, 팔 위, 팔 위의 하위권이 계속됐다. 이대호, 손아섭을 데리고 있으면서 아쉬운 성적이다. 삼 년 동안 팀 연봉 절감과 몇몇 유망주와 코어 선수를 키웠다는 것 외에는 내세울 것이 없다. 프로라면 성적으로 보여줘야 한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지갑을 닫아뒀던 롯데와 두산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아진다.